아, 물류가 좀 됐으면 좋겠다. 또 이겼네, 축구. 너무 멀다 이 말인가? 진짜 너무 멀다 이 말인가? <laughs> 그러면 <laughs> 이 바보 멍청한 것들 이거, 와, 그래 이렇게 뚫는데 내가 정말 이렇게 뚫는데도 안 온다고? 정말 이거는 정말 가까운 길 아닙니까 이거? 어, 오긴 와. <laughs> 오긴 와. <laughs> 두 대. 미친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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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명절 지났나? 추석 끝났나? 저거 뭔가 리셋된 듯한 느낌이에요. 내가 도로를 만들면서 리셋이 돼버린 것 같은데. 저게 저렇게 한꺼번에 쑥 날아갈 리가? 저거 리셋이야, 리셋. 너무 많이 막혀 있어가지고 더 이상 막힐 데가 없으니까 경찰이 들어와가지고 집에 다 보내버린 거야. 일단 집에 다가 내일 다시 오세요. 워낙 많아. 저거 조금 있으면 또 막힐 거야 아마. 물류가 해결이 안 됐거든. 우리 도시의 물류가 해결이 안 됐어요 아직. 아, 이거 상품 모자라는 거 아직 그대로잖아 이거. 어, 그리고 인구 사만 구천이다. 다시. 다시 사만 구천이야. 그리고 사무실을 또 지어놔래 이 빌어먹을 놈들이. 인구가 올라가면은 상가보다 무조건 사무실을 내놔라 그러네. 그러면 분산을 좀 할까? 분산 좀 시켜야 되겠다. 도저히 여기 상가 지역을 너무 한 군데만 만들어 가지고 안 되겠어요. 그죠? 이거를 이거를 앞쪽에 여기는 지금 물건을 공급을 받고 있는데 뒤쪽에 여기가 물건을 공급을 잘 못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이만큼을 니네들은 도저히 장사 못해서 안 되겠다. 상품 공급을 못 받아서. 자, 어, 뭐야. 자, 이만큼 너도 아무래도 상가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게 좋겠다 얘들아. 아, 이 도로도 없애버릴까? 한 평의 땅이 아까운 이 시기에 <laughs> 없애. 너 뭐야 임마. 이렇게 하고 여기를 사무실로 분양을 해야 되겠다. 사무실은 사람만 다니면 되니까 그나마 좀 낫겠지. 교통만 해결해주면 되니까. 이것도 뭐 물류가 오가가는, 오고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없애주고. 여기도 뭔가 좀 복잡해. 와, 사무실 들어오는 거 봐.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이렇게 우리 시에서 제일 비싼 땅이야. 이게 알짜배기 땅이라니까. 사무실이 이제 여기까지 침투를 하네. 우와, 그래. 니네들은 물류가 없어도 되니까 거기에서 교통 해소에 조금 보탬이 되라. 상가 쪽은 물류 때문에 교통 상황이 너무 발생한다. 이렇게 되면 여기에 교통이 조금 해소가 되는 거 아닌가? 바로 그렇게 표가 나진 않나? 도로가 복잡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어지럽다. 이제 얼마나 복잡하게 만들었는지. 사만 구천. 이게 얼마? 오만 오천? 오만 오천. 그죠? 근데 뭐 땅을 파놓고 하긴 해야 되니까.
뭐야, 왜 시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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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아니잖아. 이거 괜히 겁주고. 이제 저거 빈집만 어떻게, 이거 상가들 이렇게, 이거 저 더 컴퍼니 이런 상가들만 빈집만 어떻게 다 채워져 들어오면 얘네들이 지금 망해나가는 게 다른 게 아니라 물류가 안 돼서 망해나가는 거니까 물류만 해결이 되면, 그나저나 동네 이렇게 쬐그만한 동네 들어와서 구경하고 싶은데 동네만 들어오면 시끄러워서. 와, 여기 진짜 귀엽다. 볼륨을 조금 낮출까? 뭐야 도대체 아까부터 계속. <gasps> 이거 뭐야? 와, 버스. 이게 도대체 몇 번 버스야? 여기 동네가, 어, 여기 여기가 도대체 어디 간다고? 아, 낚시용 구두, 비치 발리볼, 보트 정박지. 이거는 지금 버스를 정차를 한다고 해가 해결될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요, 이거? 잠깐 노선, 잠깐 스톱! 어디 가지마. 이게 지금 몇 번 버스야? 아, 일 번 버스네. 일 번 버스구나, 니가. 팔백 명, 이백 명. 지금 여기가 제일 많아요, 여기. 여기가 지금 제일 많아. 이게, 이걸 늘리면은 차량은 더 늘어나겠죠. 지금 차량이 열한 대인데 좀 더 늘릴까? 스무 대. 좋아, 스물한 대. 정차했어요.
전차? 전차가 놔지든가. 전차 놓으면은 도로 더 막히던데. 전차는 눈 오는 데다가 놓는 게 효과적이긴 하지만 차라리 지하철이, 이 전차가 있긴 있구나. 교통량 해소에는 지하철이 최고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도대체 어딜 간다고 이러는 걸까? 어디를 갈 걸까 이거 저게. 놀러 가는 것 같긴 해요. 여기 아까 여기 간다고 그랬거든. 근데 뭐 여기 다 망했는데, 여기 다 망했는데 이게 물량이 이게 아 이거 공급을 못하네. 여기는 왜 토지 가격이 낮아? 또 왜? 여기 왜 물류가 이 모양 이 꼴일까? 아, 오염? 땅값. 아, 그렇구나. 땅값. 오염이 얼마나 심각하길래. 와, <laughs> 완전, 완전 똥물이구나, 여기. 그래도 뭐 땅값이 심각할 정도로 낮지는 않는데. 이 근처 냄새 얼마나 날까? 물이 다 썩어가지고. 심각하긴 할 거야. 그래도 술 먹고 노는 데는 그 뭐 오염된 거 이런 거 상관없잖아, 얘네들아. 니네들 여기 이게 지금 물량만, 물건만 보급받으면은 살아날 것 같은데. 하수구 냄새 엄청나겠죠. 여기 엄청날 거야. 진짜 물이 거의 다 썩은 냄새가 날 거야, 여기. 살기 힘들기는 하겠다. 그래도 술 먹고 노는 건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술 먹으면 뭐 안 와? 여기에 고급 호텔은 좀 <laughs> 똥물을 받아보면 이거 똥물 view야, 똥물 view. 어때? 원래 호텔에서 그렇잖아요. 바다 쪽이 보이는 쪽 view가 비싸거든요, 방값이. 여기는 아마 바다가 안 보이는 쪽이 더 비싸지 싶다.
우와, 사무실 봐. 미쳤다, 사무실 그냥. 이장님 사무실, 사무실. 미친듯이 또 찾아오는군 얘들이. 진짜 어디 놔줄 데가 없는데. 이게 뭐야? 밀터널? 아, 터널. 터널도 이름이 있네. 이장님 사무실, 사무실. <laughs> 사무실 지어줄 자리가 없다 얘들아. 여기가 빈 땅이냐? 여기도 왜 이렇게 그냥 놀아? 철도 좋은데 철도를 마 일, 이에서 안 내줘요. 철도가 마 일, 이가 가지고 있거든. 부족 상품은 철도가 좋지. 이게 이번 편만, 오늘 방송분까지만, 예, 렉은 안 걸려요. 정말 정말 상큼하게 돌아가요. 렉도 안 걸리고 컴퓨터도 컴퓨터도 정말 잘 돌아가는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뭐가 잘 안 돼. 하려면은 고생이 좀 심한데 그래도 꽤 재미있어요. 그 안 되는 걸 어떻게 풀어보려고 자꾸 해결을, 해결을 해보려고 하니까. 이번 편 방송편까지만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고 다음 편 방송에 만약에 이거 내가 해결을 못하면 다음 편 방송에 우리 마일리랑 통합하도록 하죠. 마일리 마일리 통합 방송을 다음에 <laughs> 마일리 잡아먹고 말겠다. 마일리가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냐면 여기까지예요. 여기 딱 요거 철도 있는 여기까지. 비켜봐 임마. 그러니까 오늘 해보고 안되면 마일리를 다음 방송에는 잡아먹읍시다. 쟤네들. 안되겠다. 마구간아 너 가자. 도저히 안되겠다. 아깝다. 너 너무 크다 얘.
드디어 사라진다. 마구간이 사라졌다. 사라진다가 아니고 사라졌다. 그리고 얘, 얘는 뭐야? 아니, 이름은 알고. 아, 운송조합타워. 그 옆에 좋은 거 있네. 아쿠아리움. 아, 너도 가자. 안 되겠다. 또 사라졌다. <laughs> 마을의 명물들이 막 사라지고 있어. 아이, 그, 어, 음, 노코멘트. 제가 이렇게 계속 뒤를 봐주고 있었거든요. 계속 뒤를 봐주고 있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땅이 너무 비싸졌어. 그래서 더 이상 뒤를 봐줄 수가 없어졌어요, 그 길을. 그래서 보내버렸어. 할 수 없어. 와, 이게 도로를 이렇게 만들어놨네, 여기다가 내가. 굉장한데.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야 땅을 이용을 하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연결을 해줘야 좁은 땅이라도 이용을 해먹겠지? 그리고 여기에 지금 원래 있던, 원래 있던 그 공원이 없어져 가지고 아마 사람들이 여기 굉장히 실망을 할 테니까 공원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좋겠지? 공원을 여기다가, 그래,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좋겠지. 그래야 거기 사라진 마구간의 향수를 느끼면서 달랠 수가 있지, 마음을. 그 다음에 지금 제일 사람들이 많이 지어내 달라고 아우성인 게 그놈의 빌어먹을 사무실이지 않냐? 그래서 여기다가 사무실을 지어주기로 했지. 이렇게 말이야.
다음 축구 경기 왜 이번에 또 이겼냐? 또 이겼어? 와, 진짜 마의 오만이네. 마의 오만이야. 오만 넘기기가 이렇게 힘드네. 아까 우리 언제 오만 넘어간 적 한번 있긴 있어요. 오만은 넘어갔었던 것 같나? 오만 한번 넘겼었나? 아니 어떻게 오만을 넘기기가 이렇게 힘들지? 아, 통계표에 그래프 나와요. 통계표가 있나 여기? 어, 잠깐. 혹시 여기에, 여기에 사람들을 차곡차곡 동갤 수 있는, 포갤 수 있는 그런 어떤, 아, 뭐 이런 게 있다. 도시계획. 최첨단 주거 시스템을 하면 이거 해볼까? 일반 주택을 더 멋진 자동화된 주택으로 바꿔서 인근의 토지 가격을 증대, 증가. 유지비가 지금, 아, 이거 해봐. 높은 건물 건설 제한 이딴 거 하지마. 그리고 자전거 이용을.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지금 땅값 오르는 소리가 갑자기 커진 거 아세요? 주변에서 쌩 난리가 났는데? 이 법안 통과되고 나서. 근데 인구가 엄청 줄어. 뭐야 이거? 어, 우리 공원 많으니까 공원으로 모이세요 하고, 그 다음에 분리수거도 한번 하고, 교통카드 넣어도 대중교통을 무료로, 이거 한번 사람들 많이 올려놔. 교통이 좀 많이 줄겠지. 에이, 줘. 대중교통 소득 없음. 그래, 소득 없어도 돼. 줘, 줘.
그리고 고밀도 거주지 구역 증세는 이거 세율을 높이면 안 되잖아. 세율을 낮춰도 모자랄 판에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자전거도 이용 권장하자. 할 수 없다. 올드타운은 뭐야? 음, 거주민 및 사업체만. 그럼 택시나 이런 거 버스 많이 만들어줘야 되잖아, 관광객들한테. 좋아, 정책. 정책을 하고. 근데 인구가 왕창 줄었는데. 씨, 정책을 잘못 펼쳤나? 죽어나가는 사람도 없는데 왜 이래? 이게 뭐 이게 다 만렙들이에요 지금. 우리, 우리, <laughs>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다 만렙들이야. 굉장해. 아, 집값이 올라가서 그렇구나. 그럴 수도. 우리 마을이 땅값은 지금 말도 못하게 비싸요. 안 비싼 데가 없어. 제일 싼 데가 그냥 파란색이야. 이 산꼭대기 이런 바람 부는 이렇게 춥고 외진 이런 것도 파란색이야. 게다가 똥냄새 나고 오염돼가지고 그런 것도 파란색이야. <laughs> 이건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 이제 땅값 안정화 좀 되고 이번 정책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파고 들어갈 때를 기다리는 게 맞겠네. 정책을 시행을 바로 하, 하고 나면은 그게 뭔가 안 나타날 테니까. 잠깐만, 나 자전거 타고 가, 다니자 그랬으니까 어쩌면 교통이 어쩌면 교통이 젠장 똑같아. 야, 이 사람들아, 자전거 좀 타고 다녀라. 벌금을 매겨버릴까? 자전거 안 타면? 너 혹시 여기 차선 때문인가? 사 차선? 아닌 거 맞네. 여기 사 차선이 아니었구나.
에휴, 참 빡빡하게들 산다 얘들아. 그 이장님의 옹고집 때문에 니네들이 참 사는 게 <laughs> 사는 게 참 이렇게 각박하게 빡빡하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포개어져서 살아야. 어, 여기 왜 땅이 이래? 이런 땅만 봐도 아까워. 이게 도대체 몇 평이야 이게 이 땅이. 이장님이 마을 사람들 생각해 주는 척 하다가 딱 보고는 다시 더 좁게 만들려고 눈이 반짝반짝한다. 확 밀어버릴까 그냥? 재정비를 위해서. 근데 이만큼의 사람이 나가버리면 와, 사만 천까지 떨어졌다. 나 아까 그거 잘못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 이거 정책을 잘못 펼친 것 같아. 최첨단 주거 시스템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아, 이거 안되겠다 도저히. 이거 빼고 나서 도대체 인구가 얼마나 줄었는 줄 아냐? 더 떨어지는데? 뭐야 이거. 교통카드는 넣어도. 아, 일단, 일단 최첨단 주거 시스템은 다시 뺐다. 아이 참. 다시 올라라. <laughs> 인구가 너무 많이 빠졌는데. 거의 만 명 가까이 빠졌잖아. 그거 정책 하나 잘, 잘못했다고 세상에 인구가 만 명이나 해골도 없는데 그냥 나가버린 거잖아 이거. 그나저나 우리 마을에서 지금 view가 제일 좋은 데가 어디야? 어디긴 임마. 이장님 집이지. <laughs> 이장님 집 봐. 우와. 대저택이야 대저택. 높, 높은 울타리라도 하나 있으면 치고 싶다.
아니, 어느 마을에, 어, 이거 어느 마을에 그 이장이, 이장이 집을 이렇게 지어놓고 살면 누가 봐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이 순수한 시티즈의 시민들만 빼고. 이건 진짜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이거. <laughs> 이장이, 이장 주제에 집을 이렇게 지어놓고 사는데. 음, 행복한 시장님. 해시태그 붙여가지고 행복한 시장님 이러고 난리도 아니야. 동네가 왜 이래? 사람들이 너무 착해. 진짜 내가 이장으로 여기 비리로 이렇게 빼먹고 있지만 참 안됐다. <laughs> 안쓰럽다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착하게 살 수가 있을까? 이거 봐, 뭐 공원 지어줘서 고맙다 그러고 그 공원 하나 짓고 그 중에 오십 퍼센트는 내가 돈을 빼, 빼돌리는데 그것도 모르고. 참. 그나저나 인구가 계속 주는데 이건 뭔가 심각할 정도로 빠지고 있는데 망해가네 그냥. 내가 법안 하나 잘못 세우면서, 잠깐만, 그러면 이거, 이거 그거 한번 해볼까? 내가 예전에 한번 써먹었던 거 있죠. 망해가고 있을 때, 망해가고 있을 때 세금을 확 낮춰버리는 거. 고밀도 거주지를, 고밀도 거주지 세금을 오 퍼센트까지 떨어뜨리는 거야. 거기, 거기다가, 거기다가 지금 안 되는 거를 사무구역을 십이 퍼센트로 올리는 거지. 응? 응? 집에 뭐 그런 게 붙어 있어요?